지금 농촌에 우리가 그 인력 때문에 난이라고 하고 있는 거죠. 대한민국 농촌은 이 첨단 농촌으로 바뀌어야 될 때 안 바뀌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이 농사를 지으려 그러면 옛날에 쟁이로 갈 때보다 그다음 트랙터로 갈 때보다 이제는 뭔가 기업화로 해가지고 농산물을 재배해야 되는 그만한 기술이 다 성장해가 있습니다. 이제 땅에서 노동을 하면서 지금 농사를 짓는 게 아니고 스마트팜부터 해가지고 모든 것을 스마트 속에서 다 할 수가 있게 돼 있습니다. 자동화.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는 아직까지 이게 지금 성장치 못하고 있는 가운데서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 노동자들이 살고 있는 데서 노동을 시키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노동자와 노동을 시키는 사람들이 지금 오늘날 질이 높은 이 사회에서 지금 질 높은 행동을 할까요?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골에서 전부 다 지금 공부하러 바깥으로 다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지식을 갖추가지고 전부 다 사회 일꾼으로 성장을 하다가 실패한 사람들이 지금 촌에 들어가는 거예요. 농촌에 농사지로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농사를 계속 하려고 그러고 돈을 벌려고 그러니까 그쪽에 외국에서도 사람들이 이렇게 일하러 들어오면 외국 사람들을 어떻게 맞이해 가지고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를 모르고 일꾼으로 지금 부리려 그러니까 여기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인류연구소라 했어요. 인류의 우리가 못 배운 백성들도 우리 백성입니다. 이 백성들이 지금 우리가 누군지를 안다면, 인류가 대한민국을 찾아왔다면 이 대한민국에서 너희들을 바르게 이끌면서 키울 생각을 해야 되고 요런 데 이게 힘써야 되는데 전부 다 일을 시켜 먹고 돈을 벌라고 하고 요렇게 하다가 보니까 대한민국에 지금 트러블이 일어나는 거죠. 이거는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법으로 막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이 정부의 법이 오만 데 간섭을 다 하고 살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공산주의라고 하는 거예요. 공산당.
이는 자유민주주의가 아니고 공산당이 되는 거예요. 독재. 요렇게 법을 만들어서 요대로 해. 요래 독재로 자꾸 끌고 가고 있는 거죠. 법은 살아 있어야 되지 그걸 적용해 갖고 무조건 거기에다 갖다 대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이거 만지면서 우리가 지금 풀어가야 될 가도기를 지금 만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잘한다 못한다 하지 말고 이 진짜로 그런 것들을 연구해야 되는 지식인들이 연구를 하지 않았고, 또 공직에 있으면서 우리가 성장해가며 연구를 하지 않았고, 우리가 또 이 종교 단체에서 우리가 연구하지 않았고, 기업에서도 우리가 연구를 하지 않아 가지고 지금 이런 게 혼동 속에 일어나는 거를 하나하나 짚어갖고 요거는 의할 건데요, 저거는 의할 건데 네가 해라. 이걸 아무도 손대줄 사람 없습니다. 그럼 누가 해야 되냐? 우리가 해야 됩니다. 우리가 누구?
하늘 아래 온 인류 다스려갈 백성이구나.
사회 책임자들. 그 사회 책임자들이 누구? 사회 부모. 우리가 해야 돼요.
귀한 지고 숭엄한 지고
우리가 안 하고 누가 해주기를 바란다?
인류를 위하여 알몸으로 죄를 태워라.
대한민국은 그렇게 돼갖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해야 돼. 하는 만큼 달라집니다.
우주를 위하여 온몸으로 억을 태워라.
그 길을 지금 이끌어 주려고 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아픈 것도 볼 때는 쏙 눈물을 흘리면서 보고 있어야 될 때가 있고, 이걸 바르게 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혼신을 다 해야 되는 것이고,
천손이여, 천지 근본을 찾아
대한민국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만 갖고 지금 올리 그러니 올리 그러니만 하고 있어요.
뼈를 깎아 이룬 만고의 법을 안고 요하 벌판을 달려라.
절대 해결 안 납니다.
바다 건너 아득한 인류의 꿈을 불러라.
노동이라는 왜 하는 것이며, 지금 이 노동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얻어야 되는가? 요런 것들을 지금 이제 우리 철학을 이제 만들어내야 된단 말이죠. 답을.
저 푸른 하늘, 그냥 하늘이 아니구나.
단순 노동을 지금 시키기 위해서 인류의 백성들을 데리고 온단 말인가?
인류의 몸뚱이 찢겨진 능지처참의 아픔이구나.
우리가 국제적으로 노동자로 올 때 처음에 몇백 명 들어왔습니다.
몇천 년 쏟아내지 못한
제일 처음에. 몇백 명 들어왔어요.
한의 눈물이구나.
우리는 국제적으로 노동자를 안 쓰던 민족이에요. 몇백 명 들어왔어요. 들어올 때 뭐라고 하면서 들어온다. 그렇게 이 초발심을 잃으면 안 돼요.
천손에 무능과 회한을 다 바쳐
국제적으로 지금 못 사는 나라에서 농민들을 가리키고 기술을 가리키려고 데리고 온 거예요.
통곡을 등에 지고 온 세월, 저 푸른 하늘에
일 시키려고 데리고 온 게 아니고 법적으로 있어 이거.
무엇이 있어 우리를 미치게 했는가?
기술을 가르쳐서 돌려보내려고 몇 년 딱 금을 그어갖고 데리고 온 거예요, 이렇게.
7천만 한겨레에 절절한 한이 있고
그게 다 어디 가서 지금 일을 시켜 먹고 있잖아.
지구 곳곳마다 꽉 찬 인류의 통곡이 있었.
노동자를 만들고 있다 이 말이죠. 왜? 노동자를 우리가 연구를 안 했고, 지금 요렇게 해서 우리가 엄청난 숫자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아직 바르게 잡지를 못해서 지금 이런 과도기가 일어나는 거예요.
저 푸른 하늘의 슬픔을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지금 이제 25년부터 이런 것들도 다 만져 나가기 시작을 해가지고 대한민국이 하는 일은 달라야 되는 그런 거를 이끌어내야 되는 거예요.
삼라만상의 골수를 빨아먹고 인류의 꿈을 산산이 부셔버린 우리에 대한 분노에 찬 응징이구나.
그래서 이 노동개혁을 우리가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저 검푸른 파도의 분노를 보라.
요렇게 이제 조금 이해를 하고 우리는 같이 노력하며 연구를 하면 됩니다.
너무나도 오랜 세월 건달로 살아온
예.